그래서 민주당이 단독 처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국민의힘도 살리는 길이요. 김진표 의장이 국민의힘 좋아하잖아요. 네, 국가 예산 중에는 그 예비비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항이 갑자기 발생하거나 굉장히 시급한 사안, 그리고 이미 확보된 예산을 먼저 사용한 후에 부족분에 대해서 사용하는 그런 예산이 바로 예비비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비비는 사후에 승인을 받는 것이죠. 국회 승인을 사후에 받는 것이다 보니까 일단 예비비를 끌어다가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 이 정부는 정말 하는 것 하나하나마다 잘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이게 국가 비상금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일반 예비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일반 예비비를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이전하는데, 그리고 대통령 부부 해외 순방 다니는데 가장 많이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국일보가 단독 보도한 내용인데 정말 이 내용을 보면 정말 기가 찹니다. 정말 이게 2022년 5월 취임 이후에, 그러니까 대통령 이제 취임 1년 차죠. 그때 예비비를 용산으로 이전한다면서 어마어마한 예산을 썼습니다. 650억 원을 썼어요. 원래 496억 원 정도를 쓸 것이다. 그리고 청와대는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겠다 이러면서 이걸 했는데 알고 보니까 돈을 엄청나게 쓴 겁니다. 예비비로만 650억을 썼고 각 부처별로 이렇게 갖다 쓴 거. 그러니까 예산 전용까지 포함하면 이건 정말 계산을 하지 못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돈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용산으로 이전한다면서 예비비를 쓴 거예요. 그렇게 그게 시급한 문제입니까? 그냥 있는 청와대 쓰면 되고 어차피 5년 살다 가면 되고 아니면 2, 3년 살다가 쫓겨나면 되는 건데 거기에다가 돈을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썼다는 것이 너무 우습지 않습니까? 지금 국민들이 민주당에서 민생회복지원금 요거 국민 다 해서 13조 원 정도 좀 지급을 하자. 그래서 추경을 편성하자. 그러니까 예산을 그렇게 함부로 쓸 수 없다. 이러면서 그것마저 편성을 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네들 해외 순방 다니는 데는 어마어마하게 쓰고 있는 겁니다. 2년차 4조 6천억 원의 예비비를 편성을 했어요. 직접 그러니까 2년차니까 윤석열 정부에서 예산 편성을 한 거죠. 근데 그때 예산이 4조 6천억 원입니다. 예비비가. 그런데 여기에서 해외 순방 비용이 무려 532억 7천만 원을 썼습니다. 정말 놀러 나가는데 이렇게 많은 예비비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예비비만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체가 이거 썼느냐? 아니고요. 부족분을 메우는 거라니까 예비비는. 근데 이렇게 엄청나게 더 많은 예비비를 썼다. 그러니까 애초에 편성된 정상외교 예산이 249억 원이었는데 그걸 모두 쓰고 거기에 2배 이상 많은 돈을 더 쓴 겁니다. 예비비에서 끌어다가. 와, 이건 정말 도대체 대통령을 외국 나가서 놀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마누라 명품백 사는데 전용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거기에 제공하는 것인지를 모를 정도로 해외 순방이 아니야. 이건 해외 여행이죠. 해외 여행. 국민 세금으로 해외여행을 다닌 겁니다. 532억 7천만 원을 532억 700만 원을 쓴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여기 예비비라는 게 시급한 사항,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 돈을 써야 되는 사안, 이런 것에 돈을 써야 한다면 물가가 그동안 어떻게 됐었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물가가 오르고 난리잖아요. 그런데 이 물가 관리에 기껏 225억 썼어요. 2조씩 3조씩 써도 모자랄 판에 물가 안정기금으로는 기껏 225억을 썼다니까요. 그러면서 해외 순방에다는 몇백억씩 쓰고 있는 겁니다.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대응 예산 5,281억 원 준비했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1,095억 원을 더 썼습니다. 그때 그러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일본 오염수는 안전합니다. 별거 아닙니다 하면서 우리 정부가 예산을 들여서 홍보 영상을 만들어서 여기저기 배포했잖아요. 그런 예산들입니다. 왜 후쿠시마 오염수는 일본이 바다에다가 방류하는데 우리가 그것이 안전하다고 해야 되고 우리가 방류 조사를 해야 합니까? 모두 다 일본이 부담해야 되는 돈 아닙니까? 그것을 우리 예비비에서 끌어다 쓴 겁니다. 1,095억 원을 플러스해서 썼다니까요. 이런 것들이 이 정부가 얼마나 아마추어인가. 뭐 관료들이 아마추어겠습니까? 그들은 정권의 입맛에 맞추기 위해서 맞는 것을 맞다고 말하지 못하고 틀린 것을 틀리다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예산을 쓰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실은 정상적으로 예산이 편성이 돼서 국회를 통과한 예산만으로는 부족하다. 나 해외 순방 가는데 이 정도 부족해. 그러니까 더 쓸 거야. 라면서 2배 이상을 예비비에서 끌어다가 해외여행 다닌 겁니다. 그러니까 김진표도 해외여행 가겠다고 지금 말년에 나서고 있는 거 아닙니까? 거의 뭐 졸업여행 갑니까? 모두 다 대통령부터 이 모양 이 꼴이니까 국회의장도 저 모양 저 꼴이고, 그래놓고 공무원들이나 선출직 공직자들에게 우리가 손가락질 할 수 있습니까 지금?
각 지자체 예비비 많이 썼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대통령부터 이렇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자, 새만금 그 잼버리 대회 이거 완전히 망했다고 잼버리 연맹에서 그런 보고서도 나왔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도 예비비가 168억 원이 플러스돼서 써졌어요. 완전히 망한 행사 아닙니까? 여기에다도 그 많은 예산 때려박고 그것도 부족하다고 또 168억 원을 더 때려박았으니, 그래놓고도 잼버리 연맹으로부터는 완전히 실패한 대회였다. 정부가 끼어들어서 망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입니다. 국민 전체를 위한 정책, 그리고 국민을 위한 정책에 써야 할 예산이, 불요불급한 상황에 써야 할 예산이 바로 예비비인데, 그것이 대통령실 이전 그리고 해외 순방에 대부분 쓰여지고 있는 것이, 쓰여졌다는 것이 슬픈 일입니다. 이게 뭡니까? 응? 예산이라는 게 국회 심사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회의원의 가장 큰 권한이 뭡니까? 예산 심의거든요. 근데 이 예비비는 거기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사후 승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맹점을 이용해서 대통령실이 이런 식으로 예비비를 먼저 갖다 막 쓴 겁니다. 그렇게 갖다 쓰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사후에 아무리 이걸 해봤자 뭔 소용이 있어. 다 써버렸는데 이미. 그렇잖아요. 사후 승인이 뭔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가 다 합하면 몇 조입니까, 이 돈이. 이런 걸 갖다가 자기 마음대로 국회 승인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이것이 사후 승인이라는 맹점을 활용해서 이렇게 나라 돈을 쌈짓돈 쓰듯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뭐 예산이 부족하니 어쩌니 세수 부족으로 인해서 어쩌고 저쩌고 52조가 뻥꾸가 나느니 어쩌니 이따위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은 비행기 타고 다니면서 놀러 다니면서 마누라 데리고. 그게 잘한 겁니까 지금? 오죽했으면 한국일보가 이런 걸 단독 입수해서 보도를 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뭐 경향이나 한겨레도 아니고 그런 데서까지 쓸 정도면 심각한 거 아니에요? 이게 대단히 심각합니다. 아이고, 그렇지만 누가 찍소리는 하겠어요? 다 검찰 캐비넷 열면 다 뒤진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용산이가 되고 누구도 한마디도 못 하잖아요, 지금. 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야가 어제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 특별법 일부 조항을 수정해서 오늘 본회의에서 처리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여야가 한 발씩 물러났고 또 유족들도 한 발 물러나는 선에서 양보가 이루어지면서 이게 여야가 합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한테 이것은 특조위의 영장 청구권이 있어서 문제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그것은 영장 청구권이 아니라 영장 청구 의뢰권이 있다. 이건 뭐 사참특별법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사회참사 진상규명특별법에 이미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권한인데 대통령이 보고를 잘못 받고 있거나 아니면 공부를 전혀 하지 않거나, 그러니까 뭐 청구 의뢰권이 있는 것을 그냥 영장 청구권이 있는 것으로 대통령이 오해를 하고 있다. 대통령도 술도 적당히 좀 드시고 공부도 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태원 특별법이 여야 합의가 됐다는 점, 이것은 굉장히 여야 협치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지만 채상병 특검법, 이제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국민의힘이 받으려고 하겠습니까? 용산에서는 절대 못 받는다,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런데 오늘 이것이 처리가 돼야 되는데 김진표 국회의장마저 이 내용을 합의해와라. 이게 합의가 되겠습니까? 이게 어떤 사안입니까? 대통령실과 국방부가 수사 외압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하나하나 다 나오고 있는 마당에 대통령실이 그래 채상병 그거 특검법 해야지 라고 하겠습니까? 그러면은 대통령실의 하부 조직에 불과한 국민의힘이 그럽시다, 이거 처리합시다 하고 나서겠습니까? 절대 안 나섭니다. 그럴 때 바로 국회의장의 직권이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직권으로 해야죠. 그리고 민주당이 단독으로 처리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뭐 요즘 뭐 입법 독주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민주당한테. 민주당이 다수당이잖아요. 다수당이기 때문에 국민을 위한 법안은 독주해야죠. 그리고 단독 처리해야 합니다. 단독 처리 못하면 그것이 바로 쪼다다. 국민이 왜 뽑아줬어? 국민의 힘이 잘못 갈 때 너희들이 단독 처리라도 해라. 그렇게 해서 다수당을 만들어준 거 아닙니까? 지금 오늘 오후 2시에 본회의가 열리냐 마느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차피 본회의는 열려야 할 겁니다. 왜냐? 이태원 특별법을 통과시켜야 되니까. 근데 이걸 먼저 상정해서 표결 처리를 한 후에 의사 일정 변경을 민주당이 신청을 해서 채상병 특검법이라든가 전세 사기 특별법 이런 부분이 본회의에 부의가 돼야죠. 그런데 의장이 의사 일정 변경을 안 받아주면 못한다. 김진표 의장은 국민의힘에 가까운 사람이다 보니까 용산 눈치를 보는지 국민의힘 눈치를 보는지 정말 해야 할 일은 안 하고 4일날 나는 미국, 브라질 뭐 이런 데 갈란다, 아르헨티나 갈란다, 뭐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얼빠진 인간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얼빠진 인간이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학교에서 뭐 공부 앞에 선생님이 수업하고 있는데 창밖에 쳐다보고 있는 학생한테 선생님이 뭐라고 합니까? 이 얼빠진 놈아, 여기를 보라고 여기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나는 김진표 의장한테 이렇게 말하고 싶어. 얼빠진 인간아. 그 자리에 있으면 그 책무를 다하란 말이야. 당신이 똑똑해서 그 자리에 앉혀준 게 아니라니까. 일을 처리하라는 자리예요. 가문의 영광으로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게 아니에요. 국회의장이라는 사람은 국민을 위하는 법안이 올라오면 직권으로라도 상정을 하고 다수당이 단독 처리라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되는 것이 국회의장이다. 나는 국회의장이 좀 바본 것 같아. 지금요. 국민의힘 입장을 잘 생각해봐요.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진짜 좀 민주당이 단독 처리를 해줬으면 고맙지. 국회의장이 상정하고 민주당이 단독 처리하고 자기들은 의사당에서 빠져나가버리고 그렇게 하면 좋잖아요. 그러면 용산한테도 할 말 있잖아. 아, 민주당 쟤들이 그냥 독주한 거예요. 난 몰라요. 우리는 반대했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기를 찍어줬던 강남, TK, PK 이쪽 사람들한테도 할 말이 있잖아. 야, 쟤들이 하도 난리를 치고 자기들이 의원들 더 많다고 저러니까 아, 우리는 막 보이콧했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 통과가 돼버렸대. 왜 이렇게 뒤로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민주당도 그걸 모를 리가 없겠죠. 민주당은 반드시 단독 처리해야 되고 국회의장은 상정해야 됩니다. 의사일정 변경 신청 받아줘야 돼. 그래서 민주당이 단독 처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국민의힘도 살리는 길이요. 김진표 의장이 국민의힘 좋아하잖아요. 당신이 좋아하는 그 당이 사는 길이야. 그래서 민주당한테 욕을 먹히면 돼. 민주당 니들이 단독 처리했잖아. 그리고 채상병 특검이 출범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거지 뭐. 그걸 뭐 합의해와라? 쪼다야? 어떻게 그게 합의가 돼? 나락에도 합의가 안 해주지. 내가 국민의힘이라고 하면 나도 합의 안 해줘. 왜? 용산 대통령실로부터 조인트 까일 일이잖아. 걔들이 얼마나 힘이 센데. 응? 근데 그걸 합의해 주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김진표 국회의장이 상정하라고. 그리고 민주당은 미친 듯이 통과시키라고. 왜? 국민을 위해서. 그리고 억울한 죽음을 당한 채상병을 위해서, 채상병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해병대원들을 위해서, 군인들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란 말이야, 일을 좀. 응? 아이, 진짜 단독 처리가 이럴 때 단독 처리라는 게 이렇게 좋은 거야. 민주당도 어물어물하면 안 돼. 오늘 아침에도 홍익표 원내대표 야물딱지게 이야기하되 반드시 나는 전세사기 특별법, 채상병 특검 반드시 나는 통과시킨다. 그러지 않으면 나는 김진표 따라서 해외여행 안 간다 뭐 이러던데. <laughs> 가고는 싶지? 가라 가.
하여튼 끼리끼리 지그들끼리 다 국회의원 해먹는 거잖아요. 그러면 서로 좀 서로 사정을 좀 봐줘. 국민의힘 사정을 좀 <laughs> 김진표 의장이 봐주시라니까. 국민의힘은 지금 속으로 기도하고 있다니까. 진표 씨 제발 좀 올려주시고 민주당 익표야 이거 좀 제발 바로바로 좀 통과시켜버려. 나 미치겠어. 이거잖아요. 그래서 나라를 좀 바르게 세워가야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도 괜찮은 사람 많아요. 그분들이 다 나쁜 놈들입니까? 안 그래요. 그 사람들은 지금 속으로 그러고 있어. 민주당 제발 단독 처리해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회의 오후 몇 시에 열릴지 모르겠어요. 뭐 또 합의해와라 어쩌라 하면 4시에 열릴지 6시에 열릴지 뭐 밤 11시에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열어서 이태원 특별법 하고 의사일정 변경 받아들여서 채상병 특검, 전세사기 특별법, 그리고 뭐 민주유공자법 등등 많아요. 지금 민생법안이 이거 모두 다 오늘 다 처리하고, 그리고 김진표 의장님은 4일날 깔끔하게 미국 가셔서 놀고 오시라. 네, 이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